번뜩이는 아이디어와 뜨거운 열정으로 창업을 꿈꾸는 소상공인들. 하지만 현 시장은 정보의 불균형으로 창업의 길은 멀고도 험한데, 여기다 프랜차이즈의 도움을 받아 사업을 영위하려 해도 녹록지만은 않은 상황. 창업자 천삼백만 시대입니다. 하지만 정보는 부족하고요. 상황은 폐쇄적이기까지 한데요. 그렇다고 프랜차이즈를 생각하기에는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주 똑똑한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보험, 또 인테리어, 견적, 노무까지 원스톱으로 진행이 된다고 하거든요. 바로 지금 소개해드릴게요. 창업 시장의 정보 불균형을 바로잡고 상권 분석부터 인테리어 물품 구매에 이르기까지 한 번에 해결한다. 자영업에 관한 모든 것, 원스톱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오래전부터 자신만의 카페를 가지고 싶었던 형목 씨. 지난해부터 창업을 위한 준비를 본격화했지만
카페가 있나?
이미 시장에 수많은 커피 전문점과 카페가 존재하는 상황.
저만의 가게를 가지고 싶고 제가 좋아하는 것을 하고 싶어서 이제 작년부터 바리스타 메뉴 개발하면서 공부를 계속 진행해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현실적으로 제, 저만의 가게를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하고 자신만의 시그니처 메뉴도 개발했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답니다. 상권을 분석하고 가게 위치를 잡고 인테리어, 소방, 보안 각종 집기를 채우는 일까지 예상치 못한 복병들이 숨어 있었던 창업 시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이에 대한 정보는 턱없이 모자르고 부족한 상황이었는데요.
카페를 창업하면서 메뉴 개발이나 바리스타 쪽으로 공부를 하는 건 정말 쉬웠지만 뭐 창업에 대해 찾아보면서 일단은 뭐 저에 맞는 업체나 뭐 비교 견적이나 이런 걸 찾아보기가 너무 힘들었고, 워낙 범위가 넓다 보니까 저만의 컨셉을 원하는데 그거를 인터넷에서 찾아보려는 한계가 있고요.
상권을 분석하고 예산에 맞는 가게의 위치를 정하는 것만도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소요됐습니다. 하지만 진짜 창업은 여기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자신이 원하던 인테리어를 실현해줄 업체를 선정하는 일부터 각종 집기와 안전장비를 갖추는 모든 일들이 순탄치만은 않았다는데요.
전체적인 구상은 있지만 그거를 어떻게 살려서 이 동선이든 배치든 이런 걸 따져보기에는 저 혼자만으로는 정말 힘들었고요.
한때는 이 모든 것이 힘들어 프랜차이즈의 도움을 받아볼까도 고민해보았습니다.
하지만 프랜차이즈에 맞추자니 어쩐지 자신의 꿈과는 멀어지는 것을 느꼈다는데요.
프랜차이즈 진행하면 다 맡아주기 때문에 편하긴 하지만 로열티 같은 식으로 다 줘야 되니까 아무래도 제 이익도 적어질 뿐더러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개인 창업을 선택했고요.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것을 소상공인이 스스로 개척해 나가야 하는 창업의 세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지금 회의 중이신가 봐요. 네. 어. 세상 모든 창업을 업종별로 비교 분석하고 창업자로 하여금 투명한 정보를 비교 선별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는 이곳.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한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회사 소개 좀 일단 부탁드릴게요.
이제 소상공인의 개인 창업을 도와주기 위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업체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의 직원들이 하는 일을 살펴볼까요? 우선 업종별 견적 산출, 상권 분석과 인테리어, 각종 기자재와 보험, 세무, 노무에 이르기까지 최상의 선택을 할 수 있는 원스톱 창업 지원 프로그램이 이곳에서 개발되었답니다.
어, 원하시는 제품은 있는데 금액이 조금 비싸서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창업하시는데 좀 도움을 좀 주실 수 있나 해서 인테리어부터 일일이 다 찾아보시는 그 시간이 시간이 돈인데 그 시간이 정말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 시간에 차라리 운영을 계획을 하시는데 그 시간을 할애하실 수 있도록 저희는 그 시간을 단축시켜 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창업하면 세무
백이면 백, 모두 다른 개인 창업 맞춤 설계 프로젝트.
그래서 이제 요 정보 서비스에 대해서 오늘 저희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 효과에 도전합니다.
상담을 받아볼 수 있는
이 프로그램은 왜, 누구를 위해 만들어진 걸까요?
오너 이야기 같은.
가게부터 메뉴, 어떻게 마케팅을 다 준비하시고 스스로 이제 고객 응대도 하셔야 되니까 너무나 바쁘기 때문에 사실 세무나 노무 보험 같은 경우는 좀 간과하기 쉬운 항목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제 사업 운영에는 꼭 필요한 서비스이기 때문에 저희가 런칭을 한 이유가 있- 있습니다.
그럼 쉽게 프랜차이즈 창업과 비교해 볼까요? 약 이천만 원 정도 비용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자신만의 가게를 꿈꾸던 바리스타도 원스톱 창업 지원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아보기로 했는데요. 별도의 비용 없이 비교 견적을 내고 서비스를 이용해본 소감을 물어봤습니다.
금액적인 부분도 줄일 수가 있었고요. 시간적 여유나 그게 정말 감소되면서 편했던 것 같아요.
외식업, 판매업, 서비스업을 비롯한 기타 업종까지 약 삼십여 개를 소상공인이 소유한 예산으로 비교 견적 및 구매까지 한 번에 이뤄지니 신뢰하지 않을 수 없었다는데요.
개인 창업자들이 예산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 군데를 비교하면서 비용도 정말 절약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맞는 업체를 고를 수가 있어서 그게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인테리어부터 창업 물품의 구매와 렌탈, 보안과 보험, 세무까지 알아볼 수 있는 프로그램. 이들이 꿈꾸는 다음 스텝은 무엇일까요? 네, 창업하시는 분들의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의 계획은 어떤가요?
방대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그만큼 이제 견적이나 구매나 그리고 서비스 이용을 할 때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이용하실 수 있게 하고, 그리고 이제 정부 지원 사업이라든지 이제 대출에 대한 정보, 그런 방대한 이제 창업에 대한 정보를 더 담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제 플랫폼을 고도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창업을 꿈꾸고 계신가요? 막연하고 막막했던 창업의 꿈. 원스톱 창업 지원 프로그램으로 당신도 내일의 비즈왕이 될 수 있습니다.